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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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각도 틀고 요 각도죠? Airborne. 벨코즈 특. 그냥 맞춰도 맞출 수 있는데 굳이 각샷.
서포님 뭐 하실 거예요?
존나 궁금하다. 이거 한다고 하면 던질까 안 던질까?
많고 많은.
약간 서포트 못 믿을 때 많이 하는 픽이거든요. 일 렙 스킬을 일 레벨에 여기에 스킬 안 쓸 거면은 차라리 W 빨리 찍어가지고 라인을 W 두 번 박아버리는 게 난 더 좋다고 보는데, 일 렙 Q로는 라클이 안 돼서 제가 봤을 때 일 렙 W가 맞습니다. 여기 안 써줘야 돼요. 이걸 근데 이 친구가 받아들여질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 신짜오는 졸라 착하니까 받아줄 겁니다. 선이랩 구도 잡으려면은 Q로는 선이랩 못 잡아. 이게 맞죠? 아, 마순팔 잘 쌓인다. 지금 노틸러스 마나만 계속 갉아먹고 있는 거라 마순팔 채우면서. 어이쿠, 야. 어, 다 잡을만 할 듯? 나쁘지 않아. 연운 이즈 데리고 일 킬 교환했으면 잘했다 야. 상대 포션 다 빼고. 벨코즈 선제공격 안 좋을 거예요. 제라스랑 느낌이 다른 게, 제라스 같은 경우는 더블유큐라는 두 개의 스킬을 한꺼번에 맞추는 식으로 딜교하기 때문에 괜찮거든. 근데 벨코즈는 Q 단타 이후에 연계가 안 돼요. W나 Q 둘 중 하나만 맞췄을 때 그 뒤에 스킬 연계가 잘 안 돼서 이런 쓰레기 같은. <laughs> 아, 저게 안 맞네? 까비. 맞아주기. Q 맞아주기. 꼴 받으니까 좀 때려놓을게요. 호호. 맞췄다. 잡아라. 좋고. 스킬 샷으로 좀 몰아친다는 느낌의 캐릭터라 이번에 이 친구가 가격이 많이 싸졌단 말이죠. 만년서리를 이용해서 확정적으로 이더블유큐 궁을 다 맞춘다면 좀 승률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 각샷 각샷. 개꿀잼. 노틸러스 빡치는 소리 들린다. 여기다! 오!
어, 이럴 것 같아서 궁은 안 썼어요. 한 턴 아끼려고. 자, 다 죽여라! 라인 빨리 밀으라고 라인만 좀 조져줄게요. 딱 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맛있게. 원래 딜 서폿의 기본은 시, 라인 관리하면서 딜하는 겁니다. 얘들 시간이 좀 많이 남았구나. 아이고! 미니언 뭔데 이거? 빡! 잘 가고. 이즈궁! 오, 나이스! 자, 이제 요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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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요런 느낌의 콤보죠. 내꺼. 이게 이 스킬 맞추는 게 너무 어렵다는 게 가장 최대, 최악의 단점인데, 이제 그 부분을 만년서리로 해결하는 거지. 데미지야 뭐 어차피 고딜이 있으니까 데미지는 무조건 잘 나올 것이고, 제가 봤을 때 루덴보다 이게 낫다고 보긴 해요 저는. 일단 콤보가 이어지기만 해도, 어우, 봤죠 딜? 딜은 무조건 확정되는 애니까. 쫙 각샷 각샷 탈진
없는 것보단 낫겠다.
이쪽으로. 곰돌이가 맞고 띄우기 호잇 각샷 각샷 만년 만년 서리서리 낄낄.
Oh yes.
트페가 어디로 나. 어, 이걸 안 넘어가? 잠시만요. 이쪽에 오는 거 견제 좀 하겠습니다. 통수마가 통수마가 다 죽여! 뒷길 막아 다 죽여! 싱 다 죽여 이.
서폿에게 허락된 유일한 정글몹. 자, 이번 패치로 인해서 지평선의 초점이 이제 저것도 발동되게 바뀌었거든요? 슬로우도? 근데 원래 칠백 사거리 넘어서 발동은 됐는데 이제 붙어서 Q를 맞춰도 발동된다는 큰 조건이 달리긴 했어요. 또는 그냥 궁만 써도 무조건 궁이 전부 다 지평선이 묻는단 말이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건데 벨코즈 궁에는 슬로우가 이십 퍼센트 달려있기 때문에 이거 궁만 쓰면 무조건 발동되거든요. 어디 있든. 그래서 이것도 나름대로의 이득입니다. 어이구, 뭐요? 까비. 정글 딸피 만들어놨는데 알아서 하겠죠 뭐 이젠. 오, 이죽 시원하다. 잘 키운 이즈 하나 열삼이라 부럽지 않구나. 각도 틀고 요 각도죠? Airborne. 벨코즈 특. 그냥 맞춰도 맞출 수 있는데 굳이 각샷 씀. 왜냐? 그래야 멋있으니까. 이런 것도 그냥 쏘면 맞출 수 있는 거지만 굳이 각샷으로 쏨. 왜냐? 멋있으니까. 누구세요? 어, 씨발 아군이 아니었네? <laughs> 아니, 뒤 옆에서 왔길래. 야, 여기 이걸로 왔어. 이걸로. 아, 깜짝이야. 뭔가 했네. 아니, 너무 오랫동안 날 안 때리길래 당연히 아군인 줄 알았는데. 야, 이게 적군이었어? 신기하네. 와씨. 아니, 여기서 누구랑 싸우고 있니? 뭔가 계속 맞추고는 있는데. 슬로우. 뭐니? 고수인 듯? 뭔가 계속 맞추고는 있는데 난 누구랑 싸우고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분명, 분명 딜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 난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건가 도대체? 끝!
아 맞다, 조치 없어졌지? 음, 딜량 이 위. 나쁘지 않아, 요 정도면. 그러면 서포 선제 공격 한번 써볼까? 제라스하고 벨코즈하고 둘 다 poking챔인데 느낌이 많이 다른 거예요. 당연하죠. 그 뭐라 그러지? 이게 흔히들 poking이니까 다 똑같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축구라는 필드 안에 있어도 골키퍼를 하는 거랑 공격수를 하는 거랑 수비수를 하는 거랑 미드필더를 하는 건 다 다르잖아요. 그런 거죠. 아무리 그 poking이라는 같은 필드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벨코즈, 럭스, 제라스, 직스가 다 poking챔이라고 묶여는 있지만 역할이 다 다릅니다. 해야 할 일도 다 다르고요. 벨코즈 Q 맞추기 더럽게 힘들어요. 근데 또 그만큼 맞췄을 때 또 쾌감도 쩔기네. 아 이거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 라인 밀어 새끼야, 그 핑 찍을 시간에. 안돼, 뭐 선제 공격이. 정말 꽁돈 벌고 있네, 꽁돈. 아이, 선제 공격 존나 터지네 진짜. 이렇게 된 거 마순팔이라도 쌓아야지. 잡을 각은 보이는데. 아우, 야무지게 터지네 계속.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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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벌써, 벌써? 크, 빠르네. 그렇지. 어라. 어, 살면 이득? 베이비. 만년설이 갈 거냐고요? 음, 일단은? 오, 이번에 좀 많이 벌었다. 정말 간당간당하게 벌, 근데 생각보다 많이 번다? 제라스랑 비슷하게 버는 것 같은데? 아이고, 먹을 생각이 없는데 자꾸 먹어진다. 난 라인을 밀려고 했을 뿐 먹을 의도가 없어 라고 말해본들 쟤는 모르겠지만. 어라? 아우, 저게 안 맞아. 못 잡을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존마탱 십육 원.
야! 저게 안 죽어! 삼십오 원. 나름 야무질지도? 내가 우려한 수준은 아닌데 확실히? 그렇지 그렇지. 초시계로 어그로 딱 끌어줬지. 야, 티끌 모았다. 이백오십 원이나 벌었어. 가볼까? 찡. 육십삼 골드 야무지고요. 맞췄고 poking 심리전 열심히 배운 보람 있어. 또 맞췄다. <laughs> 어디 있는데 얘 근처에 지금? 뭐지? 있어. 어, 이거 봐, 있어. 와봐 새끼야. 낄낄. Q 한 대 때릴 때마다 이십 골 차곡차곡 쌓고 있긴 해요. 삼백칠십육 골드. 약간 그냥 제라스 느낌 나긴 하네. 가난하네요. 요거 하나만 딱 가고 지평선까지 가고 치감 올리면 딱 맞겠네요. 어이 뭐야. 안돼. 아이고 이런 까비라. 아, 이거 선제공격 터졌으면 잡았겠다. 망갖고 갈 의지가 있다는 걸 한번 찍어서 보여줍시다. 나 이거 다음 턴에 갈 거다. 왜 또 치감 안 가냐 이런 얘기 나올까봐 미리미리 찍어줘야 돼요. 어차피 띵. 성공 박아줘. 아이고 아까워라. 안 아까워라. 어이구 뭐야. 어이? 잡았네. 뭐임? 고순 듯? 현재 공격으로 지금 육백오십칠 골드 벌었네요. 꽤나 준수하게 벌었네요. 공짜 있길 나쁘지 않지. 어이구. Q 한 대에 삼십 원. 음. 제라스 하는 거 같네 어째. <laughs> 이 새끼 뭐야, 템 왜 이래. 참 멘탈 약한 친구들 많구만. 오, 못 먹었어. 우리가 먹은 줄 알았는데 뺏긴 거였어. 사운드 좀 바꿔줘, 당하는 쪽은. 야, 궁이 없다.
만년서리가 원래 콤보 딱 넣어주려고 만든 캐릭터, 이만 맞추면 좋은 캐릭이니까 그냥 이 맞춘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죠. 어, 뭐가 사라졌는데? 각샷의 중요성. 근데 각도 노리는 거 되게 재밌네요. 요런 거? 요런 각샷? 굉장히 재밌습니다. 멈춰라! 엄마 씨팔! 버그 아님? 어우, 텔레포트 판정 너무 무섭다. 탈모 빔! 오케이. 이십팔 분에 구백오십팔 골드 벌면서 캐리! 성공도 나쁘지 않네, 생각보다. 괜찮은 듯? 어, 버그 나가지고 <laughs> 잠시만요. 딜량 얼마나 나오는지 좀 봐줘야지. 오, 딜량 일 위! 딜량 일 위 깔끔하게 찍었다. 아, 재밌었네요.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